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민주당이 강행 처리하려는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법안에 대한 검찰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어제 전격적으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이 사직서를 당분간 가지고 있겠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사표를 수리하느냐 마느냐는 문재인 대통령이 결정할 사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상당한 부담을 느낄 겁니다. 어차피 이렇게 되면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뒤 새로운 검찰총장을 임명하게 됩니다. 이게 민주당이 가장 무서워하는 시나리오 중 하나입니다. 자, 손 안 대고 코 푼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자중지란 비슷한 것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도 속으로는 걱정할 겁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 이런 것들이 당분간 유예될 수는 있겠지만 언제까지 그렇게 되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김오수 검찰총장의 사직서와 관련해서 오늘 전국 고검장들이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지금 회의 중입니다. 그리고 내일 전국의 평검사들이 서울로 올라옵니다. 평검사 대표자 회의를 합니다. 강금실 장관 이후 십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검란입니다. 자, 그런데 검사들, 평검사들이 지금 타깃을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국회의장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하는 꼴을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을 막기는 힘들 것 같아. 이 민주당의 폭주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문재인, 박병석 두 사람이다. 자, 지금 평검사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정치 처음 할 때까지 이야기하면서 감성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수완박 법안을 무리하게 추진하다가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국회의장까지 함께 수렁에 빠뜨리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청와대 분위기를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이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 아무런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침묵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겁한 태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역시 평소 모습 그대로입니다.
아니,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칠십 년 만에 이렇게 형사사법체계를 뒤흔드는 이런 법안을 이 주 만에 강행 처리하려 하는데 말도 못합니까? 아무튼 물러나는 대통령 끝까지 비겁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슨 우리나라 영화배우가 뭐 또 우리나라 영화 감독이 뭐 국제상을 탔다 그러면 숟가락 들고 아우 청와대로 오세요 웃음꽃이 활짝 폈던 그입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힘든 때는 도망가 버립니다. 이게 문재인 스타일입니다. 자, 박병석 국회의장은 조금 다릅니다. 지난번 언론중재법 개정안 때는 민주당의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은 중앙일보 기자 출신입니다. 홍콩 특파원 등을 지냈습니다. 자, 박병석 국회의장은 이 법이 처리될 당시 처리될 때 미국, 캐나다로 해외 순방을 떠납니다. 사회권을 김상희 민주당 수석 이제 국회 부의장에게 넘길지 안 넘길지가 관건인데 민주당도 확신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에게 기대를 걸어보는 것이 좋을지 모릅니다. 자, 평검사들이 이 두 사람을 타깃으로 삼은 이유는 이 사람들이 민주당의 입법을 막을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들은 어떤 방법으로 문재인, 박병석에게 호소할까요? 자, 방금 전 이 권상대 대검찰청 정책기획과장이 검찰 내부망 이 프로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민주당은 입법 독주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헛된 시도일 수도 있지만 마지막 관문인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국회의장께 호소문을 작성해 전달해 보려고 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검사들의 호소문을 문재인 대통령이 무시했다. 박병석이 무시했다. 그 책임은 상당히 역사적으로 져야 할 겁니다. 자, 권 과장은 호소문 표본을 첨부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많은 검찰 구성원들께서 동참해달라. 이십 일까지 전국의 호소문을 취합해 문재인 대통령 등에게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내는 호소문에서 권 과장은 칠십 년 긴 세월 시행된 제도를 없애는데 왜 양식 있는 시민사회의 염려를 귀담아듣지 않는지, 왜 헌법이 정한 검찰 제도를 파괴하고 피해자의 권리를 후퇴시키는지, 그렇게 해야 될 정도로 급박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다. 이제는 대통령님과 국회의장님을 제외하고는 국회의원 백칠십이 명 절대 다수의 입법 독주를 막을 수 없다. 너무 무거운 짐이겠지만 큰 뜻을 품고 정치를 시작했던 첫날의 마음을 잊지 마시고 위헌적이고 국민 불편만 가중시키는 법안 통과를 막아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린다. 자, 이 표현을 보면 정말 문재인, 박병석 두 사람은 겁날 겁니다.
큰 뜻을 품고 정치를 시작했던 첫날의 마음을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국회 민주당 백칠십이 명 도대체가 큰 뜻이나 있는 인간들인지 저렇게 가자 그러니까 전부 사인하는, 한 명도 거부 안 하는, 아니 거부 못하는 저 수준의 정치 이제 퇴출될 겁니다. 이걸 문재인, 박병석 두 사람에게도 요구하는 겁니다. 큰 뜻을 품고 정치를 시작했던 첫날의 마음을 잊지 마시고 위헌적이고 국민 불편만 가중하는 법안 통과를 막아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린다. 자, 위헌적인 것을 왜 민주당은 하려고 할까요? 박병석 의장에게는 합리적인 의회주의자로서 여야 협치를 항상 강조하셨던 대로 법안 통과를 막아달라. 자, 민주당이 발의한 검찰청법 그리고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법제사법위원회에서 회부돼 이번 주 중으로 심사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검찰은 김오수 총장 사직 이후 전국 고검장회의, 전국 평검사회의 등을 잇따라 열어 대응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검장회의, 내일은 평검사, 전국 평검사회의입니다. 자, 검사들 지금 이제 뭐 수사권을 뺏는다는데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겁니다. 아니, 국회의원들한테 입법권을 뺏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아무튼 지금 양상은 상상외로 심각합니다. 뭔 일이 터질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